안녕하세요, 우루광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Trilobite 파라코드 시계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 매듭 이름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leather rack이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trilobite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리고 trilobite를 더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서 이번 영상에서는 trilobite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trilobite 손목시계 같은 시계줄 같은 경우에는 전부터 요청을 해주신 분이 계셨었는데 제가 이제 본업과 병행을 하다 보니까 바로바로 피드백을 못 해드렸어요. 제가 요청을 해주시면 바로바로 못 해드리는 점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빠르게 이렇게 Trilobite 파라코드 손목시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하신 파라코드 중에 하나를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시고, 여기 고리 부분 말고 이런 트여진 부분 쪽으로 해서 시계 이쪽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주세요. 통과를 시키고 이쪽 고리 부분이 있죠? 뒤쪽에 고리 부분으로 앞에서 뒤로 이렇게 통과를 시켜서 시계에다가 파라코드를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어주시고 이제 나머지는 버클에다가 걸어줄 거고요. 버클을 이렇게 나눈 다음 버클 앞에서 뒤로 코드를 통과시켜 주세요. 해주시고, 저는 이게 소리가 날 수 있어서 천천히 진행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요 길이는 저는 7.5cm로 맞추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남은 코드를 오른쪽은 앞에서 뒤로, 그리고 왼쪽은 뒤에서 앞으로 통과를 시키도록 할게요. 이렇게까지 세팅을 해주셨으면 다시 한번 길이를 조정을 해서 맞춰주시고요.
그럼 이렇게 세팅이 됐으면 매듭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렇게 들고 천천히 진행하도록 할게요. 먼저 요 아래로 향한 코드 있죠? 오른쪽에 요거는 이렇게 두 개, 하나, 둘, 하나 요거를 세트로 해갖고 진행을 할 거고요. 첫 번째 줄에서는 위, 아래, 위로 이렇게 통과를 시킬 겁니다. 위, 아래, 위 이렇게 통과를 시켜 주시고요. 이렇게 위, 아래, 위. 그 다음에 요걸 위쪽으로 해서 보내주시고, 다음 왼쪽 코드로 진행을 할게요. 왼쪽 코드는 아까랑 반대로 아래, 위, 아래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래, 위, 아래로 통과. 이렇게 아래, 위, 아래로 통과됐고, 이 상태에서 조여주세요. 조여주실 때는 이렇게 밀어가면서 매듭이 하나하나 차곡차곡 매듭이 진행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매듭 진행하셨으면 그때도 한 번 더 길이를 재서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다음 매듭 진행하도록 할게요. 다음 매듭은 동일하게 진행을 하면 되고요. 아까 왼쪽이 먼저 시작했죠? 그럼 이렇게 매듭이 한번 끝나면 왼쪽으로 다시 시작을 한 겁니다. 오른쪽으로 시작하면 이게 매듭이 엉킬 수가 있어요. 그럼 다시 왼쪽부터 위, 아래, 위로, 위, 아래, 위로 해주시고요. 다시 이걸 이 코드 위쪽으로 옮겨 놓는 거예요. 다음에 왼쪽 걸로는 아래, 위, 아래. 이제 두 코드가 서로 엇갈리게끔 매듭을 진행하는 겁니다. 이렇게 해주셨으면 조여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죠. 이게 검은색이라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이 매듭을 요 마지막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도 빠르게 매듭 진행하고 돌아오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마지막까지 매듭 진행하고 돌아왔고요. 이제 마무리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는 일단 요 뒤쪽으로 나와 있는 거는 그냥 요 중간 사이로 통과를 시킬 거고요. 요것도 단순히 이렇게 바깥으로 감아서 요 가운데로 통과를 시킬 겁니다. 그냥 통과하면 힘드니까 파라코드 바늘을 이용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요 가운데로 저는 두 줄만 통과시킬게요. 그래서 타이트하게 해주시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돼요. 그리고 뒤쪽으로 나와 있는 것도 동일하게 두 줄만 통과를 시키겠습니다. 이렇게 통과를 시켜 주셨으면 일단 앞부분은 보시는 것처럼 완벽하게 매듭이 다 나왔고요. 뒤쪽은 요거 잘라서 라이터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제 한쪽은 다 끝이 났고요. 이제 반대쪽도 동일한 요령으로 매듭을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저도 빠르게 반대쪽 만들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이렇게 반대편 줄까지 완성이 다 되었고요. 이렇게 해서 Trilobite 시계줄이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모양은 이렇고요. 그럼 착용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착용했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까지 하겠고요. 마지막까지 시청 대단히 감사드리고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